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이효원입니다. 예, 오늘 저는 두 권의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예, 첫 번째 책은 이 두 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신의 위대한 질문 그리고 인간의 위대한 질문이 한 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최근 한 2년 동안 제가 가장 많이 읽은 책이기도 합니다. 제가 이 책을 처음 읽었었을 때는 좀 모르는 용어도 많고 또 고고 문헌학에 의존한 책이라서 좀 어렵게도 느껴졌습니다. 그러나 몇 번 볼수록 훨씬 더 제 삶에 있어서의 생각거리를 던져주고 종교적인 실천을 고민하게 하는 책이라서 저는 꼭 누구에게 한번 소개를 하고 추천을 한다면 이 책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소개드릴 책은 법륜 스님의 반야심경 강의입니다. 아주 짧은 책인데 반야심경에 대한 해설서이기도 합니다. 이 책 역시 기독교에서의 성경과 좀 다를 것 같지만 결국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오히려 이 책과 공통되는 점이 매우 많구나 라고 사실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좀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부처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책이라서 이 책 역시 저는 곁에 두면서 몇 번씩 반복해서 보고 있고 또 반복해서 볼수록 더 새로운 진한 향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아마 반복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구체적인 삶의 실천이 확실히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그래서 재미는 없겠습니다만 저는 아주 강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